보면서 궁금하면 바로 고정 댓글 열어보세요. 생각보다 간단해요. 여러분, 핸드폰 소액결제 한도가 남아있다면 절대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그 한도 5분 안에 쉽게 현금으로 바꿔서 비상금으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하냐고요? 핸드폰으로 간단히 상품권이나 모바일 쿠폰을 구입하고 이걸 바로 현금으로 교환하는 방식입니다. 실제로 많은 무직자나 프리랜서 분들이 급한 비상금이 필요할 때 애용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특히 이 방식은 대출이 아니라서 신용조회나 기록이 전혀 남지 않아요. 그래서 무직자나 연체 이력이 있는 분들도 충분히 이용 가능한 거고 실제 승인 사례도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진행 방법이 번거롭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요. 그런 걱정은 정식 등록된 금융업체를 통해 진행한다면 최저 수수료로 구매 판매까지 모두 도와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말 그대로 그냥 본인 핸드폰으로 상담 신청만 하시면 5분 안에 입금까지 완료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심지어 상담은 무료로 24시간 진행된다고 하니 은행처럼 복잡한 과정 없이 지금 계신 자리에서 가볍게 조건만 확인해보세요. 더 자세한 사항과 빠른 상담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